안녕하세요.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. 요즘처럼 황사와 미세먼지가 많은 날 피부가 따갑고 건조해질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먼지가 많은 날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지키는 똑똑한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고요. 미세먼지가 차단이 될 뿐 아니라 자외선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. 피부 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미세먼지가 직접 피부에 닿는 것을 방지합니다. 또 하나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건데 얼굴을 잘 밀착되는 걸로 선택을 하시고 이왕이면 큰 마스크를 얼굴 대부분을 덮는 거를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또 하나는 화장품은 매트한 타입으로 하는데 끈적한 제품은 미세먼지를 피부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. 외출 후 들어왔을 때는 바로 세안을 하시는데 미세먼지가 피부 속까지 들어와 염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. 2차 클렌징은 기본이고요. 세안 후에 진정 마스크팩도 사용도 괜찮습니다. 자극 없이 수분만 채우는 제품을 선택해 주시고 이 과정을 잘 지키면 미세먼지로 인한 트러블을 예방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피부가 한층 더 빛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 세아의 뷰티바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